시세를 보니까 한 40억 정도 하는 것 같아.
아니야. 지금 이제 40억은 30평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어. 어, 맞아, 40.
지금 이 친구는 여기 20평 들어갔잖아요.
내가 본 건 이제 84로.
84가 한 40억 정도 할 거야.
그런 것 같아.
내가 여기 84 중에 제일 싼 거가 압구정 현대 몇 차더라? 거기 34평이 내가 살려고 그럴 때 13억이었어.
13억.
네. 13억이었는데 지금 그게 40억 정도 하더라고 보니까.
걔도 내가 84 정도 되겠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게 실거주를 할 수가 없는데 실거주를 여기 하게 해놨잖아.
세대수가 왠지 나갈 것 같아. 어.
그 뭐야 여기 그 토지거래 허가제 때문에.
아, 그렇지. 상황은 그런 거지. 어, 그래, 그래.
그래서 여기가 좀 골 때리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근데 그 요건 갖췄으면 전세적으로 나갈 것 같은데.
그리고 부동심 같은 경우는 여기를 이제 좀 젊고 애가 없으니까 여기를 사가지고 좀 실거주로 들어왔잖아.
음, 그렇지.
그래서 2년 있다 나가겠지 뭐.
그러게. 그 정도만 있다 나가는 거고.
근데 여기가 지금 이제 압구정 한양 1차가 내가 여기 예전에 살려고 할 때 8억이었어요. 그게 불과 한 뭐 7, 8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한 20억 넘더라고 보니까.
음, 음, 음,
딱 20평에 방 2개짜리. 살기는 안 좋을 거야 별로. 그리고 여기가 재건축도 압구정 여기 한양 1차 같은 경우는 뭐 되긴 되겠지만 대지지분이 좋진 않아요.
음. 아,
왜냐면 지금도 20평이잖아.
음.
대지지분 자체가 압구정 맞아.
한 7평 되려나?
그 정도 어떻게 알아?
어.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아까 이거 조사해서
그러니까 여기가 진짜 애매하지. 지금은 실거주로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가 전세가가 이게 또 되게 낮을 거라고 뭐 한 4, 5억 되지 않겠어요 전세가가?
세대수로 잘하는 게 어떻게
그러면 여기를 예를 들어서 20평대를 25억에 산다 그러면은 전세를 5억에 한다 그러면 20억이 필요한 거잖아.
그렇지.
정말 돈 많은 사람들은 그냥 비워둘 것 같아 내 생각에.
어. 아니, 그렇게 해도, 어,
그냥 5억 안 받아도 좋다. 엄마 같은 경우도 빈집이어서 좀 있대요.
음, 어,
정말 돈 많은 사람들이 사가지고 전입신고하고 안 사는 거야.
음, 어,
살라 그러면 이제 실거주 2년 해야 되잖아요.
어,
실거주 2년 하는 것 때문에 주소 전입신고를 해요.
어.
그런데 이제 세는 못 들어오잖아. 그러면 이제 빈집이 되는 거지.
그렇지.
<laughs> 여기가 놀이터인데 애들이 하나도 없네 지금.
그런 거,
여기는 애들도 없을 거야. 그리고
여기는 학원가로는 그렇게 안 유명하지 않아, 이게? 유명한가?
여기가 학원과 대치동으로 가죠. 여기도.
어, 그 예전에,
여기가 지금 근데 퇴근 시간이 아니잖아. 지금 딱 6시잖아요 지금.
음, 그렇지.
근데 차가 이렇게 많아. 그럼 지금부터 들어오는 차는 어디다 대는 거야 이제? <laughs>
이중주차지. 그 유명한,
여기가 재건축 조합 설립이 됐대요.
아,
압구정 아파트들이 재건축 조합 설립이 원래 되게 힘든 거잖아요.
어, 음.
근데 몇 년 전에 정부에서 그냥 그때 그 2022년도부터인가?
그때 신통하면서 막 된 거 아니야, 그때? 음,
그때까지 조합 설립 안 하면은 실거주 2년을 해야지 조합원 자격을 주겠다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거 되기 전에 2021년도 초에 압구정 모든 아파트들이 재건축 조합 설립 다 받았어요.
어. 그래, 그때 신속 통합을 하면서 다 받았.
아, 그게 뭐 신속통합 그거였나? 하여튼 그것 때문에.
어, 그런 것 같아.
어떤 규제한다 그러면 규제 피하려고 재건축 속도가 막 나.
음. 아,
그랬다가 지금은 정체된 거야. 재건축 조합 설립만 다 돼 있는 거야, 여기가.
그냥 사람들이 그렇게 의지가 없는 건데, 그렇게 생각하면.
여기가 이제 한강으로 나가는 데가 있겠지, 이쪽이. 이쪽에다 차를 대겠다. 이따가 이제 여기 다 차가 여기 들어오겠네.
그러게. 근데 이게 숫자 적혀 있는 게 거주자 우선 아니야?
숫자 적힌 데는 거주자 우선이고, 여기는 이제 저번 뉴스 보니까 딱지 떼면서도 그냥 계속 된대, 그냥 여기다가.
아, 딱지, 뭐, 벌금은 상관없다.
근데 목동 아파트도 그렇고 재건축 아파트들이 다 난리야, 보면 주차 때문에. 여기서 청담 솔샘길이라 그런가? 여기가 이제 공원이에요, 이쪽이.
어,
청담동 쪽으로 쭉 가면은 연결돼 있어요.
음.
그러면 거기 그 뭐야, 뭐 PH 어쩌고도 나오고, 장동건 사는 비싼 아파트 있잖아. 아, 그 우리나라에서 공시지가 제일 비싼데. 형 나랑 배 타면서 내가 그때 설명도 해줬는데. <laughs> 아이유 사는데 에스테르 청담 거기도 나오고.
어디가 기억이 안 나. 아, 어디서 약간 그냥 소규모 아파트 이렇게 재건축해서.
여기서 이제 압구정 한양 아파트를 지나가면은 빌라촌이 나와요. 그 빌라촌이 고급 빌라촌이야.
아, 음,
연세 리버빌 있고 뭐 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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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있는 그런 이제 빌라촌. 에스테르 있고 청담 어디야? 청담 건영, 청담 현대 막 이런 거 나오고.
어, 지도에 보이네.
예.
이게 딱 그 강에 붙어가지고 뭔가 되게 좋을 것 같네요.
예. 예. 근데 그쪽이 상업지구인데 사실 살기는 별로 안 좋지, 거기가. 애들 키우면서 살기는. 우리 부모님 세대 때 압구정이 최고였잖아요. 그러니까 아직도 최고 같아, 지금 압구정은.
어. 근데 이제 중간에 다른 신축들이 막 들어오니까, 어, 맞아요.
그래서 요새는 반포가 최고잖아요. 근데 이제 압구정이 재건축되고 나면 또 압구정이 최고가 되겠지.
그러면은 뭐, 그렇지. 원래 최고인데 더 새 아파트가 될 거니까.
예.
근데 또 그것도 그렇고 가격도 단기가 또 많이 오르잖아. 이 정도면.
아, 너무 비싸요, 너무. 아.
그러니까 실거주를 떠나가지고 가격 자체가 비싼 거야.
뭐, 여기 뭐 50억 다 넘잖아. 좀 평수 큰 거는 지금.
그렇지. 그러니까 자기 돈 그냥 다 모르겠어. 그거 빼고도 엄청나게 많으면 사는 건데 얘를 빚을 져가지고 지금 사기에는
예. 근데 우리가 이제 뭐 살다 보면은 이제 가격이 인플레이션 뭐 이런 거 되고 하면은 또 접근 가능할 때가 또 오면은 모를까.
음, 어, 그렇지. 어. 아, 근데 계속 10억에서 40억까지 올라가는 거 그래프 보니까 놀랍긴 하더라, 진짜.
<laughs> 내가 여기 진짜 한양 1차는 8억일 때 그때 샀으면은 전세 그때 한 2, 3억 들어있었고 대출 2억 해주면 내 돈 한 2, 3억이면 사는 거였거든.
음, 어,
그때 이거를 살까 엄청 고민하다가 아, 내가 못 샀지 그때.
10년도 안 되네. 음, 음, 음.
아, 그때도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뭐 말도 안 되게 비싸졌지. 그렇게 살려다 못 산 게 너무 많아. <laughs>
뭐 그래도 다른 거 좋은 거 있으니까.
그치, 다른 거 좋은 거 사긴 샀지 또.
그래.
네. 나는 근데 못 산 것들 얘기를 많이 해요. 산 거는 얘기 잘 안 하고. <laughs> 그래서 여기는 이제 좋은 차도 생각보다 많이 없고, 근데 좋은 차가 있긴 있어요.
음,
근데 검은색 차는 진짜 별로 없는 것 같아.
음, 잘한다 살 것 같아.
여기 진짜 70, 80대 노인들이 진짜 많이 살잖아요. 압구정 여기 한양 1차는 평수가 작아서 안 그렇지만 압구정 현대 쪽으로 가면은, 근데 이제 나중에 그분들이 이제 가시고 나면은 재건축 속도가 막 붙겠지 뭐.
음,
궁금한 게 여기 압구정 한양 1차가 압구정에서 얘만 평수가 되게 작아요.
음,
20평이란 말이야.
어.
그럼 얘는 좀 빨리 되나 그럼 나중에?
빨리 된다니까 속도가 빠르냐 이 말인가?
왜냐면 여기는 압구정 한양 1차는 세입자 비율이 진짜 높을 것 같거든.
음, 어,
다른 데는 평수가 크니까 뭐 고치고 사는 이제 할아버지들이 많잖아요.
어.
실거주자가 많잖아. 근데 여기 압구정 한양 1차는 20평대가 많으니까 여기는 진짜 투자가들이 많다고.
그렇지. 어차피 안 살고 있으니까. 음,
그러면 여기가 이제 속도를 빨리 뺄 수도 있겠지 뭐.
근데도 그럴 생각 좋겠네.
목동 아파트 같은 경우는 목동 11단지, 12단지가 속도가 좀 빨리 날 거라고 생각하는 게 거기가 소형 평수로만 몰려 있거든.
음, 음. 근데 원래 이론적으로 봐도 큰 평수는 힘들다고 하잖아요, 보면.
네. 잠실만 봐도 그래요. 잠실 1, 2, 3, 4단지 중에 1, 2, 3, 4, 5단지죠.
음,
5단지만 안 됐잖아.
음,
5단지가 평수가 나름 크거든.
아하,
옛날에 1, 2, 3, 4단지는 다 10평대가 많았어요.
음.
근데 5단지는 30평대잖아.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전국끼리 따라가겠네.
네. 여기 압구정 한양 여기 몇 차더라? 이쪽 한강변에 붙어있는 동이 있어요.
음,
거기는 뭐 자기 동만 따로 한다고. 그냥 한강 view가 보이니까.
어, 아하,
그래서 뭐 떨궈서 뭐 한다고 하는 얘기도 있더라고.
어, 그럴 수 있다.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압구정에 지분 갖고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그지? 땅이 내 땅이 있으면 좋겠지.
어, 그래, 압구정에서 얼마나 좋아. 뭐라도 되겠지.
그치.
입지 워낙 좋아.
아, 우리 부동심 씨는 좋겠다.